시작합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일 절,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일 절 부른 후에 임수미 집사님 나오셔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래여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할렐루야, 주 예수 앞 다래여라. 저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나노라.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말씀 앞으로 인도하시고 예배로 아버지께 영광 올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예배에 참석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위로와 도우심을 받고 그 말씀으로 한 주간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고 그 말씀을 받아 모든 성도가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우리 가정을 세워 주시옵소서. 항상 부족한 저희를 사랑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진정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말씀 열왕기상 십칠 장, 열왕기상 십칠 장 우리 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마지막 절 말씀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부터 함께 읽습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냇가에 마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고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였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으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아멘. 우리 설교 구역 예배 설교문을 좀 함께 보겠습니다. 아, 기도의 열심은, 같이 읽죠. 큰 글자는 기도의 열심은 사랑의 가슴으로부터 나옵니다. 고아의 아버지로 불리는 조지 뮬러는 애슐리 다운이라는 큰 고아원을 세워 아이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추운 겨울날 갑자기 고아원의 보일러가 고장났습니다. 목사님, 큰일 났습니다. 영아들이 다 얼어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 조지 뮬러는 날씨를 주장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어린아이들은 다 하나님이 제게 맡겨주신 생명들입니다. 하나님, 시간과 때를 주장하시는 하나님이 일주일 동안 봄 날씨처럼 변화시켜 주옵소서. 조지 뮬러가 부르짖어 간구하는 동안 갑자기 따뜻한 동풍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지금과 같은 기상이변도 흔치 않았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조지 뮬러의 그를, 기도를 들으시고 북풍을 멈추고 동남풍을 불게 하셔서 영국 전체가 따뜻한 온실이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보일러가 고쳐진 다음 정상적으로 가동되자 영국에는 다시 한겨울에 세찬 바람이 쌩쌩 불어왔습니다. 그야말로 기적 같은 사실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크고 위대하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승리를 위해서 뜨거운 열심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겠다며 단 한 번의 경기로 천만 달러를 받아 엄청난 돈을 벌어들인 권투 선수 무하마드 알리는 내 승리의 반은 주먹이 아닌 말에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태도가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유명했던 조 프레이저 선수는 천구백육십사 년 동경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권투 선수입니다. 그는 신앙이 좋은 크리스찬입니다. 그런데 당시 준결승에서 오른손 손가락이 하나 부러졌습니다. 그는 실망치 않고 부러진 손가락을 잡고 밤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 다음날 그는 아픈 손에 글러브를 끼고 열심히 싸워 케이오승을 거뒀습니다. 승리 후에 그는 말하기를 내가 금메달을 딴 것은 목표를 세워놓고 뜨겁게 기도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나중에는 그는 은퇴하고 훌륭한 전도자가 됐습니다. 여러분도 뜨거운 열심을 다해 기도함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열심을 다하여 간구하면 응답해 주십니다. 열심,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 하나님만이 문제 해결의 유일한 분이심을 믿고 열심을 다해 기도하면 응답해 주십니다. 열심을 다해 간절히 기도함으로 꼭 응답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도 이런 기도가 꼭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교훈과 결심입니다. 일. 열심 있는 자의 기도는 어디로부터 나옵니까? 세상에서 가장 필요한 기도는 무엇입니까? 승리를 위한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해 드려야 할 기도는 무엇입니까? 열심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뚝섬교회 한마음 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뚝섬교회가 잃어버린 영혼을 구하는데 기도와 노력을 다하게 하옵소서. 아멘. 둘째, 새 성전 건축이 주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셋째, 뚝섬교회 다음 세대가 주님 말씀 안에서 빛과 소금 같은 귀한 자녀로 자라나게 하옵소서. 아멘. 이 시간 찬송가 삼백육십팔 장 부르면서 준비하신 구역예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육십팔 장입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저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돼. 우리 오 절 같이 부릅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이 시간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일어나서 부르신 다음에 오늘 축도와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찬양을 드리는 교회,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빛 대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살아라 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영광을 빛 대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여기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살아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렇게 먼 거리 인천이라든지 또 그 외에 호평동 넘어서라든지 이렇게 멀리서 오는 왕규순 내지는 박춘옥 권사님 같이 멀리서 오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개별적으로 개별적으로 드실 수 있는 것을 준비를 저 끝에 방에서 해놨습니다. 특별히 당뇨가 있는 분은 가시다가 막 쓰러질 것 같아서 빵을 하나 사줬다는 얘기를 오늘 들었습니다. 꼭 드시고 가고, 또 나도 좀 아주 멀진 않지만 먹고 가고 싶다 하는 분은 드셔도 좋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여기 귀한 구역예물 바칩니다. 받아 주옵소서. 주님 영광 위하여 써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